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그런데 가입자는 55세 이상 가구의 고작 1.2%에 불과합니다. 주택연금 이야기인데요. 오늘 그 속사정을 짚어봅니다. 일부 주택연금이란 10억 집으로 월 240만원 수령. 주택연금은 집을 담보로 제공하면 계속 살면서 평생 연금을 받는 제도입니다. 55세 이상 공시가 12억 이하 주택 소유자라면 신청 가능하고 배우자에게도 연금이 승계됩니다. 예를 들어 공시가 10억 원 주택에 사는 70세 노인이 65세 배우자와 함께 가입하면 월 242만 5천 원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명이라도 실거주를 중단하면 연금 지급도 중단됩니다. 전체 가입 대상자의 1.27%밖에 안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식에게 집을 물려줘야 한다는 강한 상속 욕구 때문입니다. 그리고 집값이 오르면 손해보는 것 아니냐는 인식도 한몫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집값 상승분이 반영되지 않는 구조에 불만을 갖고 있죠. 3부 변화하는 연금 상품, 민간도 뛰어들었다. 최근엔 공시가 12억 원 초과주택도 민간주택연금 상품을 통해 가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나금융그룹의 하나 더 넥스트 내집연금이 대표적이죠. 또한 일부 조건에서는 월 지급액을 최대 20% 더 받는 우대형 상품도 존재합니다. 전문가들은 주택연금 활성화를 위해 집값, 물가와 연동되는 변동형 상품, 연금 수령 상속 병행 같은 유연한 구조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4부 노후 대비 이제는 선택 아닌 필수. 2024년 기준 국민연금 월평균 수령액은 82만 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통계청이 제시한 적정 노후 생활비는 296만 원, 무려 210만 원 이상이 부족한 셈입니다. 주택연금은 그 격차를 메울 수 있는 대안입니다. 게다가 집값이 오르더라도 남는 금액은 상속 가능. 연금 총액이 집값을 초과해도 상속인에게 추가 청구 없음. 생각보다 손해보는 구조가 아니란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는 단순한 제도가 아닙니다. 고령화와 국민연금 고갈 시대의 현실적인 노후 생존 전략, 주택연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머니시크릿TV에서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